생각보다 훨씬 깊은 우리 몸의 미네랄 요구, 특히 소금 부족이 어떻게 단 것에 대한 갈망으로 잘못 나타날 수 있는지.
네. 그리고 미네랄이 풍부한 소금을 제대로 섭취하는 것이 단순히 맛을 넘어서 인슐린 반응 개선이나 식욕 조절을 통해서 전반적인 건강 관리에 어떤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지 그 가능성을 엿볼 수 있었어요.
맞습니다. 우리 뇌가 소금 부족이라는 그 중요한 신호를 아, 단 것을 먹고 싶다는 이런 갈망으로 착각할 수 있다면 혹시 당신의 몸이 보내는 또 다른 신호들 중에서도 당신이 그냥 습관적으로 잘못 해석하고 있는 것은 없을까요? 소금에 대해 한번 깊이 들어가 볼까 합니다.
네, 소금이 참 흥미로운 주제죠.
맞아요. 뭐 밥맛부터 시작해서 건강 문제까지 정말 다양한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소금이 생존에 꼭 필요한 건 맞는데 또 과하면 병이 된다고 하고.
그렇죠.
근데 이게 단순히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의 어떤 오래된 시스템하고 현대 식단이 충돌하면서 좀 더 복잡해지는 것 같아요.
네. 그런 측면에서 오늘 이야기 나눠보면 좋겠네요. 자, 그럼 첫 번째로 그 밥 지을 때 소금 넣는 거, 이거 왜 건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아, 네. 그게 자료에도 있었지만 단순히 짠맛을 내려고 넣는 건 아니에요. 아주 조금만 넣어도 혀가 느끼는 미세한 쓴맛이나 잡맛 같은 걸 좀 억제해 주거든요.
아하, 잡미를요?
네. 그래서 쌀 자체의 단맛이나 그 감칠맛이 더 뭐랄까 선명하게 느껴지게 도와주는 거죠.
와, 그래서 밥맛이 더 깔끔하고 이렇게 풍부하게 느껴지는 거군요. 어쩐지 질감에도 영향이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그 소금에 있는 나트륨이온 있잖아요. 그게 전분이 물을 먹고 있는 과정, 그러니까 호화 과정에 좀 개입을 해요.
개입을 한다고요?
네. 그래서 밥알 표면을 살짝 더 단단하게 만들어서 밥이 너무 질척거리지 않고 좀 탱글탱글한 식감을 갖게 도와줍니다.
오, 맛이랑 식감을 동시에 잡는 거네요.
그렇죠. 일종의 비결인 셈이죠. 그리고 뭐 부수적인 효과지만 삼투압 때문에 미생물이 좀 덜 자라서 밥이 약간 덜 시게 하는 효과도 있고요. 물론 이건 먹는 얘기고 뭐 소금물 가글이나 입욕 같은 국소적인 사용과는 좀 다른 문제긴 합니다만.
자, 이제 진짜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다이어트나 인슐린 저항성 관련해서는 의견이 완전히 갈리더라고요. 소금을 너무 적게 먹어도 문제다. 뭐 Salt Fix 같은 책에서 주장하는 것처럼요.
아, 네. 저염식의 위험을 경고하는 주장들이 있죠.
반면에 역시 짜게 먹는 게 문제라는 주류 의학계 입장도 확고하고요. 이건 대체 어떻게 봐야 할까요?
바로 그 지점에서 U자형 곡선 가설이랑 최근에 KAIST에서 나온 장뇌축 연구가 좀 중요한 실마리를 주는 것 같아요.
U자형 곡선이요? 장뇌축.
네.
핵심은 결핍도 과잉도 다 해롭다는 건데요. 그 연구가 재밌는 게 우리 장에도 혀처럼 몸 안에 나트륨 농도를 감지하는 센서가 있다는 거예요.
네, 장에요. 혀 말고요.
네. 그래서 몸속 나트륨 농도가 너무 낮아지면 이 장 센서가 뇌에다가 야, 지금 소금 부족해. 빨리 찾아 하고 아주 강력한 신호를 보낸다는 겁니다. 생존 본능인 거죠.
와, 진짜요? 장에 그런 센서가 있다니 너무 놀라운데요? 그럼 극단적인 저염식은 이 생존 신호를 억지로 누르는 셈이 되는 거고.
그렇죠.
반대로 요즘 초가공식품 같은 고염식은 이 시스템을 계속 과도하게 자극하거나 아예 망가뜨리는 거군요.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러니까 솔트 픽스 같은 주장은 극단적 저염이 이 신호를 무시하면서 오히려 인슐린 저항성 같은 대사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고 보는 거고요.
아하.
반면에 주류 관점은 만성적인 고염식 자체가 비만이나 염증을 유발해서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킨다는 뭐 대규모 연구 결과들에 근거하는 거고요.
양쪽 다 일리가 있네요.
네. 결국 소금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우리 몸의 이 균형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고 또 현대 식단이 이걸 어떻게 교란시키느냐가 문제의 핵심인 것 같습니다. 뭐 비정제염 속 마그네슘이나 바나듐 같은 미네랄 역할도 얘긴 나오지만 그건 좀 부차적인 요소로 보이고요.
아, 이제 좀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리에 쓰는 소금은 좋은 도구지만 일부러 물 타 마시는 건 위험할 수 있고 대사 건강 측면에서는 너무 적어도 너무 많아도 문제가 되는 그런 U자형 관계에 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실천적으로는 단순히 나트륨양만 계산하기보다는 가공식품 줄이고 자연식재료 위주로 먹는, 그러니까 식단의 질 자체를 높이는 게 훨씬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식단의 질이요.
네, 물론 비정제염을 적절히 활용하는 건 괜찮은 선택일 수 있고요. 중요한 건 우리 몸이 보내는 그 소금 갈망 신호에 귀는 기울이되 가공식품 때문에 왜곡된 가짜 신호랑 진짜 필요를 좀 구별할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한 거죠.
네, 그 구별이 참 어렵겠네요.
소금이 어떻게 그 밥의 질감, 이걸 바꾸고 또 보존성을 높이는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소금 섭취가 부족할 때 우리가 왜 그렇게 단 것을 찾게 되는지 그 연결고리까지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그 연결고리요?
네, 당신이 주목하신 그 소금 연구가의 관점, 이걸 중심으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자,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가장 먼저 제 시선을 확 사로잡은 건 역시 그 밥 지을 때 소금을 넣는다는 거였어요.
아, 그거요?
네. 티스푼 뭐 한두 스푼 정도 넣으면 밥맛은 물론이고 보관 기간까지 늘어난다고 하니까요. 이게 도대체 어떻게 가능한 건지 좀 궁금했어요. 혹시 자료에 더 설명이 있었나요?
아주 흥미로운 포인트죠. 그 보내주신 자료에 따르면요. 핵심 원리는 그 미네랄의 이동에 있더라고요.
미네랄 이동이요?
네. 처음에는 약간 삼투 현상 때문에 밥알에서 수분이 살짝 빠져나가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밥솥 내부의 물하고 밥알 속 염도가 딱 균형을 이루는 그 시점부터 소금 속 미네랄이 밥알 안으로 스며들기 시작한다는 거죠.
아, 그럼 단순히 겉에 뭐 코팅 같은 게 아니라 밥알 자체가 미네랄을 흡수하면서 뭐랄까 근본적으로 성질이 좀 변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네.
약간 쌀알 하나하나가 업그레이드 되는 느낌?
맞아요, 맞아요. 쌀알 내부 구조에 영향을 주면서 풍미가 깊어지고 또 미생물이 번식하기 좀 어려운 환경을 만들어서 보존성도 높이는 거죠.
아하.
자료에서 언급된 그 일본 도시락 업체 있잖아요. 기적의 소금 광고? 그것도 바로 이 원리를 활용한 거였고요.
아, 그 업체.
네. 그리고 그 업체가 기술 제휴했던 소금이 마침 당신 자료에 등장하는 그 연구가의 소금이었다는 점도 좀 흥미로운 연결고리죠.
와, 그렇군요. 그러고 보니 우리나라에서도 왜 그 간척지에서 자란 강화미나 김포쌀 이런 거요. 미네랄 함량이 높다고 고급으로 치잖아요.
그렇죠. 네.
해풍 맞은 뭐 해남 배추나 여수 돌산갓김치 이런 게 특별한 맛 내는 거랑 좀 비슷한 맥락이겠네요, 그럼.
네, 맞습니다.
그럼 밥에 직접 좋은 소금을 넣는 건 이런 자연적인 이점을 뭐랄까 더 확실하게 활용하는 방법일 수도 있겠군요.
맞아요. 보내주신 자료들이 공통적으로 보여주는 것처럼 미네랄은 단순히 맛을 넘어서 우리 몸의 작동 방식하고 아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음,
이게 바로 다음 주제로 이어지는데요. 소금 부족과 단 음식에 대한 갈망, 그 사이의 놀라운 연결고리입니다.
네. 이 부분이 정말 좀 뜻밖이었어요. 자료에 따르면 우리 뇌가 몸의 미네랄, 특히 소금이 부족할 때요. 이걸 당분이 부족하다는 신호로 잘못 해석하는 경우가 많다고요?
그렇습니다. 진짜 놀라운 착각이죠. 어떻게 보면. 몸은 필수 미네랄을 간절히 원하는데 뇌는 설탕 부족? 빨리 단 거 먹어. 이렇게 잘못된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와.
이게 바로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에서도 지적했듯이 소금 섭취가 부족한 사람들이 왜 그렇게 유독 단 음식을 끊임없이 찾게 되는지 거기에 대한 핵심 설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게 단순히 그냥 식습관 문제를 넘어서 뭐 과식이나 비만, 심지어 당뇨 같은 좀 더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는 약간 숨겨진 원인, 뭐 그런 게 될 수도 있다는 거네요.
바로 그 가능성을 시사하는 거죠. 네. 따라서 좋은 미네랄이 풍부한 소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역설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단 음식에 대한 갈망 자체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이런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정말 반대네요.
네. 또한 그 자료에서 언급된 것처럼 소금 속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은 배변 활동을 돕고요. 또 인슐린 생성이나 세포의 포도당 흡수, 이 과정에는 바나듐 같은 미네랄이 필요하다고 하죠. 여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네네.
그러니까 인슐린 저항성, 즉 우리 몸 세포가 인슐린에 잘 반응하지 않게 되는 상태, 이것을 개선하는 데도 긍정적일 수 있다는 거고요.
와, 그렇다면 좋은 소금 섭취는 단순히 식욕 조절을 넘어서 뭐 배출 촉진이나 인슐린 작용 개선, 이걸 통해서 자연스러운 건강관리나 다이어트에도 기여할 수 있다는 거군요.
네, 그렇죠.
자료 속 그 연구가처럼 매일 소금물, 그 500ml 물에 한 3g 정도 파서 꾸준히 마시는 습관, 이것도 이런 맥락에서 좀 이해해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오늘 우리는 당신이 제공해주신 자료를 통해서 밥에 소금을 조금 더하는 것의 과학적 원리, 그리고 생각보다 훨씬 깊은 우리 몸의 미네랄 요구, 특히 소금 부족이 어떻게 단 것에 대한 갈망으로 잘못 나타날 수 있는지 이걸 좀 살펴봤습니다.
네. 그리고 미네랄이 풍부한 소금을 제대로 섭취하는 것이 단순히 맛을 넘어서 인슐린 반응 개선이나 식욕 조절을 통해서 전반적인 건강 관리에 어떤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지 그 가능성을 엿볼 수 있었어요.
그렇죠.
물론 사람마다 몸 상태가 다 다르니까 이 점은 항상 염두에 두어야겠지만요.
맞습니다. 우리 뇌가 소금 부족이라는 그 중요한 신호를 아, 단 것을 먹고 싶다는 이런 갈망으로 착각할 수 있다면 혹시 당신의 몸이 보내는 또 다른 신호들 중에서도 당신이 그냥 습관적으로 잘못 해석하고 있는 것은 없을까요? 한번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